다음
さあ行くわよ。
은둔자의 영역 오 층까지 있어. 이번에는 할아버지로 한번 가볼게요.
ドキドキするね。
すぐに終わらせます。
아래로.
少々お待ち。うん、見える。ティータイムにしましょう。
어, 브라운의 태양이니까 얘는 오렌지인데 태양.
すぐに終わらせます。そこ、甘い。
그러니까 돈을 최대한 벌어서 저 편성하는 대로 가야 될 것 같아.
相手になりませんな。
어, 브라운. 집사장 모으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일단 이성 하나 있는 게 또 무조건 좋으니까. 이러면 태양 양광 수치 일마다 재무로 가하는 데미지가 일 퍼센트 증가한대. 얘는 자신 에이치피를 십 퍼센트 회복한다.
これを使うわ。
네, 됐고.
下がってなさい。
다음 층으로 가기 전에, 오, 좋아요. 어, 오렌지, 옐로우. 옐로우랑 오렌지랑 왜 이렇게 헷갈리게 생겼냐? 이게 오렌지고, 요게 브라운이고, 요게 옐로우고. 아, 이거 색깔 진짜 좀 구분 잘 되는 색으로 해주면 안 돼? 자, 그러면 우리가 컨셉을 좀 정해야 될 것 같은데, 탱커가 한 마리 필요하긴 해. 어. 레드의 태양. 아, 이거, 아, 너무 광범위하다, 애들이. 이거 뭔가 노려서 얻을 수가 없어. 어떡하지?
行くわよ。
즉시! 이 태양 쓸 바에는 삼짜리 쓰는 게 낫겠지? 뭐 일단 조합은 우리가 잘 모르니까 계속 써보면서
さあ行くわよ。
좀 느껴보도록 하고, 효율을.
取り出し
아싸, 목걸이. 거기에 옐로우의 운명의 바퀴. 일단 옐로우 하나. 음, 액세서리에까지 저 색깔이 있는 건 나쁘지 않다. 게임. 여기 가서 잡고 돈 벌어서
いけ。
Reroll 한번 굴리죠? 아닌가? 어, 보물고 입구? 아니야, 아니야. 한 명 더 여는 게 좀 시급할 것 같긴 하다. 뭐 팔십 원인가 그러니까. 어, 궁수 업그레이드. 편성 업그레이드 백이십 원?
大丈夫、いけるよ。
下が っ てなさい。
보물고 가면 뭐 주겠지 뭐.
아, 여기서 원래 일로 올라가는구나. 보물고로 가면.
敵襲。
이렇게 자꾸 택시를 찾아.
了解。行ってきて。
와샤.
はい。
ま、まだ。
備えあれば。
철벽.
ま、まだ。
어, 너무 아픈데요?
いっけ
いいですな。
ー。えい。
よし、王国万歳。
아니, 이거 방어 세팅 안 좋은 것 같아요.
飛び出しまーす。
비거리. 레드의 숲. 전혀 쓸모없죠? 승리하면 금화 오 플러스.
これこれ。
백이십 원이지 않나? 아, 골치 아프네.
すごいです。
그래서 여기 빨리 뚫고 한 명 더 해야 돼, 이거. 십이. 얘가 그나마 좀 방어가 높으니까. 근데 태양이 있는 거랑 또 없는 거랑 다르지.
使うわ。敵確認。
회복. 회복하고. 마나는 그래도 아직 여유 있거든요. 아무거나 선택하고.
すぐに終わらせます。
그래도 네 명이라 좀 안정적이다. 오케이. 카넬리아. 여기 가서 삼십 원 딱 있거든요.
チチチチチ
어, 카넬리아 업그레이드 좋아요.
チュー。
그 다음에 얘 판매하고. 아, 좀 애매하네요. 그죠? 돈 모아서 캐릭터 하나 더 여는 걸로.
お 花さんもご機嫌です。
아, 너무 아파요, 애들.
これこれ。
感謝します。
방랑악사 스페서 금방 먹어낸데? 좀 빡세게 파밍하고 갑시다. 아, 어디까지 가는 거야? 아우. 아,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와, 이거 너무 먼데?
これ面白そう。
어, 됐다. 뭐지, 이거?
えーっと、使ってみよう。お花さん もご機嫌です。
어, 여기가 보스고, 편성 돈이 백팔십 원. 그럼 그냥 상점에다가 돈 다 쓰고 이성을 하나 더 만드는 게 나을 것 같기는 한데. 근데 이게 지금 그 업그레이드를 해가지고 유닛을 영구로 획득한 상태 아닌가? 잠시만요. 일단 회복 한번 하고. 업그레이드 완료된 유닛은 팔거나 버리더라도 심볼을 소지할 수 있습니다. 근데 안 되던데? 금방? 얘네 업그레이드 한 거잖아요. 그죠? 방랑학사? 아, 얘를 하면 지금 별을 하나 더 할 수 있어. 방어력이 십 올라요. 요렇게 가고 얘가 이제 힐도 해주니까
これこれ。
됐어 됐어 됐어.
すぐに終わらせます。
아, 이해했습니다. 어? 잠시만. 방랑학사가 지금 세 마리. 아, 그럼 바로 갈아 낄 수 있죠. 다시 다시 돌아오니까 업그레이드하고 얘 버리고 뭐 다른 거 할 수도 있지만 일단은 이성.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これ面白そう。
은근히 좀 복잡하네.
ワクワクするわ。
이거 하면 매화문장 팔 치료를 부여한다. 오, 개꿀. 근데 마방호령 아예 필요 없어. 어, 바꿔 바꿔.
備えあればってね。
좋아요. 외국, 외국의 탐색자 <laughs> 뭔데? 여신상. 일단은 목걸이.
うわあ、素敵。
오렌지. 반드시 스킬 발동하고 수치가 일 줄어든다. 어? 매화문장. 어? 이러면 개이득이죠? 그죠? 이렇게 되면 매화문장 메꾸면서 오렌지까지.
これこれ。
미쳤다. 심볼 다섯 개 활성화시켰다. 열어 열어 열어.
ワクワクするわ。
비거리? 비거리 꺼져.
チューチュチュ。
어...
チュー。
애매한데 그냥 한 마리 더 추가하는 게 나을 것 같거든요. 공수 삼 레벨까지 만들기 좀 힘들어 보이고,
チューチュ ー。
그래서 하나 더 뚫고 기사 넣고 팔고 reroll.
チュー。チュー。
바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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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 거 아닌데 사줬어요. 아, 어, 너무 억울하네.
チュチュ。
그럼 얘 하나 더 모아가지고 방어를 채우죠.
チュ
업그레이드만 해도 이게 방어가 쌓이니까.
チュ。
이해하셨죠? 아니면 얘를 그냥 껴도 되겠네.
チュチュチュ。
그지? 팔 가드 좋습니다.
これ面白そう。
아래로 됐어. 아, 나쁘지 않아요 지금. 되게 조합 잘 맞췄고. 보스야?
なかなか。
뭐 든든하죠? 보스는 아닌 것 같긴 한데 질 수가 없죠?
まだだ。
<laughs> 어, 질 수가 없습니다.
ま、まだ。君たちのおかげだ。
조합이 워낙 잘 맞춰져가지고 나름 좀 재밌어. 마나 최대치 무조건 해야 되죠. 야, 뭐야, 컬러도 랜덤이고 마크도 랜덤이야? 뭐 좋은 게 별로 없네. 됐어, 잡았어, 잡았어. 됐어.
指を触れることも許さん。
쉽고만. 어, 양광의 기사 써니. 오, 마나 최대치 플러스 일 됐어요. 이제 마나 이십입니다. 일 미러를 부여한다. 전투 중에 스킵을 누르면 다음 스킬이 두 번이 나가. 어, 이거 나쁘지 않네. 아, 끝이야? 까비.
みんな行くわよ。
일단은 다음 십 층. 어, 이거 빡센데? 음, 빡세요.